다하지 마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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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니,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나를 물지 마. <laughs> 어여, 하늘아, 하늘아, 하늘아. 너 아빠 보고 오라 그런다, 너. 엄마 이렇게 괴롭히면 안 되지. 그렇게 최선을 다하지 마세요. 쉿, 쉿, 쉿. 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면 안 문다 그랬는데. 쉿, <laughs> 쉿, 쉿. 아야. <laughs> 어이구, 그랬죠용. 쉿, 쉿. <laughs> 아우, 이 하찮은 다리가 어떡하면 좋지? 어? 야, 하늘아. 하늘아, 하늘아. 근데 얘 꼴통이란 말에 더 반응하던데. 하도 누가 꼴통꼴통 그래서. 그치, 하늘군? 뿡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. 야야. 아파, 아파, 아파. 그렇게 최선을 다하지 마. 아프다고. 아프다고. <laughs> 어, 아빠 온다. 아빠 온다. 아빠 온다. 아빠 온다. 괴롭히지 마. 괴롭히지 마. 아유, 왜 그래.
내가 발 들었어.
자기 오니까 딱 애가 <laughs> 표정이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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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아빠도 괴롭힌다. 도망가.